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저는 삼십 대 중반의 남자이고요. 독거남의 삶을 좀 보여주고자 여기는 이제 강남구 논현동, 네, 이다 보니, 네, 여기에 사는 삼십 대 중반의 남자의 삶은 어떤가 이런 걸 한번 보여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네, 의뢰를 했습니다.
네. 음. 거의 그러면은 논현 강남 이쪽에 사신 지는 몇 년 되신 거예요?
네. 지금 반포에 일단 길 건너편에 이 년 살고, 길 건너와서 또 이 년 살고, 그 근처에 또 이 년 살고, 또 여기 넘어와서 지금 일 년째, 그러니까 이, 한 구 년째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어, 그런 강남에서 여러 군데를 다니신 분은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아,
그것도 이제 강남역, 선릉역 쪽이 아닌 좀 논현 이쪽에.
네네.
네, 그래서 좀 장단점을 조금 들어보고 싶어요.
네네네.
아까 말했던 장점은 술 마시고 <laughs> 걸어갈 수 있다.
네네네. 네.
어, 그거 진짜 큰 장점입니다.
장단점, 네, 장단점을 말씀드리면, 저는 원래 집이 저기 고향이 포항이거든요.
네.
네.
아, 물회.
스무 살 때 대, 어, 네, 포항 물회, 과메기 뭐 이런 거.
네. <laughs>
근데 이제 스무 살 때 대학교 때문에 올라왔다가, 이제 여기 정착을 뭐 계속 일을 하게 되면서 있었는데, 제가 하는 일이 약간 공연업계거든요.
음. 오.
공연업계다 보니 낮과 밤이 없어요.
아.
언제는 아침에 끝날 때도 있고, 밤늦게 해서 아침까지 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아침에 일찍 나가서 뭐 다음날 새벽에 끝날 때도 있고, 맨날 다르단 말이죠. 그리고 지방을 내려가기도 하고.
음.
그래서 강남을 오기로 했는데, 그때 결정했던 큰 이유가 모든 게 다 이십사 시.
그러면은 포항과 이제 강남의 삶은 뭐가 달라요?
네. 네. 지하철이 없다? 그거가 큰 차이긴 하죠.
아, 아, 맞네.
네. 그리고 버스도 노선이 되게 많다? 그게 장점이자 단점이죠.
아, 아, 그러니까 대중교통이 좀 이제 많고 적고.
네. 네네네. 네.
근데 거기는 그만큼 좀 뭐라 그럴까, 이제 트래픽 차가 별로 없어갖고 운전하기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포항에서 어디를 가도 삼십 분 전에만 나서면 웬만큼 다 갑니다. 근데 서울에서는 한 시간 반, 두 시간 이렇게 잡고 움직여야 될 때도 있잖아요.
음. 아, 그쵸, 그쵸. 예.
네. 그런 것들 때문에.
아, 그럼 포항에서는 아, 미안, 차 막혀서 늦었어. 이게 안 통하는구나.
어, 말도 안 되죠. 네.
아, 그러면 아까 또 공연업에서 종사하신다 그랬는데 어떤 건가요?
네. 네. 그러니까 최현우 마술사 혹시 아세요?
어, 네네.
그분이랑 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 저는 어 아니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분의 공연을 만들고 있는 공연 기획과 제작을 맡고, 네.
음. 조수? 우와.
근데 거의 크게 보면 매니저랑 똑같습니다. 네, 옆에서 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조율해주고 하는 거.
어, 같이. 아, 우와.
그래서 저는 처음에 마술사를 꿈꿨죠, 사실은. 꿈꿨고 부모님이랑 엄청 갈등이 많았어요.
아.
저는 뭐 마술학과도 있거든요.
네.
거길 가겠다 했더니 뭐 하는 짓이냐 하면서 그 아버지한테 처음으로 기싸대기도 맞아보고, 네, 그러면서 이제 대학을 가기로 했는데, 그때 이제 부모님이 얘기하셨던 게 대학을 가서도 네가 계속 마술을 하고 싶으면 해라.
아. 와.
오케이.
음.
그러면 일단 저는 무슨 생각이 들겠어요? 아, 집에서 일단 최대한 멀어져야겠다. 그래서 대구 쪽에, 이제 저 집 포항이니까 대구 쪽에 있는 뭐 경북대라든지 좋은 대학교들 많잖아요.
<laughs> 네. 음.
운 좋게 거, 이제 수시로 이제 거기도 붙었고, 부산에 가까운 부산에 있는데도 붙었고 했- 했지만 서울에 이제 네, 붙게 돼서 감사하게도 그래서 서울로 오게 됐죠.
음. 그러면은 지금도 마술을 되게 잘하시겠네요.
네. 어, 아니요. 저는 그 웬만한 마술사가 아니라 이제 우리나라의 최고, 예, 뭐 이은결, 최현우 두 명 있는데 최현우 마술사랑 같이 일을 하다 보니 눈은 엄청 높아졌어요.
음, 음, 음. 네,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하는 건 못하고 거기도 이제 기술직이다 보니.
아. 해서 그러면 이제 논현에 이제 계속 살고 계시고 여기서 계속 하고, 근데 여기에 단점은 있어요?
네. 아, 단점 너무 많죠. 단점은 일단 이십사 시간이다 보니 밤과 낮이 구분이 조금 애매해요.
음.
그래서 낮에 자고 싶을 때 또 지금도 되게 조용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평일 낮에 되게 조용하거든요.
아.
조용하지만 또 밤 되면 시끄럽기도 하고.
그러면은 내 집을 한번 찍어볼까요?
집 소개를 뭐 별게 없어서.
여기가 현관이죠?
네.
이제 현관이자 이제 딱 들어가면은 이렇게 생긴 이제 원룸인 거죠?
네. 네, 원룸이죠.
아, 근데 여기가 집값이 얼마예요? 비밀?
이억입니다.
아,
전세 이억입니다.
여기가 이억이나 해요?
이거 찾느라고 진짜 힘들었어요.
이게 저렴한 건가요?
네. 그러니까 이, 전세 이억이 없어요, 잘. 전세는 무조건 뭐 삼억부터 시작인데 전세 이억은 얘가 거의 유일했어요.
이게 비싸구나.
네.
아, 하고 여기가 이제 냉장고인 거죠?
네. 이게 냉장고. 원래 여기 있던 냉장고.
아, 열어봐도 되나요?
그래서 동생이랑 가- 네, 뭐 없어요. 별게 없어요. 네, 정말 별게 없어요.
음, 아, 요리를 집에서는 잘 안 해 드시는군요.
네네네.
그래서 아, 이렇게 <laughs> 냉동실도 봐도 돼요?
저도 욕심을 많이 부렸죠. 근데 욕심은 욕심일 뿐입니다, 여러분. 네. 어, 그럼요. 냉동실 여러분 꿀팁 알려드리면 이제 이런 냉동 아보카도.
어, 우와.
냉동 아보카도인데 맛이 괜찮아요, 생각보다.
어, 이거는 이렇게 따로 팔아요?
네. 마켓컬리에서 샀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 꺼내놓고 요리 다 하고 밥 먹고 후식으로 아이스크림처럼 먹으면 되거든요.
아, 아, 근데 이게 스- 생 아보카도랑 느낌이 비슷해요?
네. 네. 아, 물론 당연히 차이는 나죠. 근데 이렇게라도, 왜냐면 생으로 사놨다가 다 썩으니까 이렇게라도 먹으려고.
아, 아, 이렇게라도. 아, 맞지, 맞지. 뭐 하나, 그러니까 꿀템 이런 거 소개시켜 주시면은 쓰레기템 이런 것도 좋아요.
꿀템, 근데 꿀템
어, 우와.
이것도 마켓컬리에서 샀는데 이렇게 들어있어요.
아, 이렇게. 오, 귀엽다. 이게 냉동이 아니네?
네, 그게 말린 거죠. 건조된 거. 그래서 뭐 국을 끓이거나 아니면 라면 끓일 때도 하나 넣으면 되고, 아니면 먹을 때 양념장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 얘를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음.
네.
아, 맞아요. 요즘 이렇게 다진마늘 이렇게 많이 나와. 저는 냉동이랑 그냥 이렇게 퍼서 쓸 수 있는 그런 거는 좀 봤는데 이런 건 또 처음 보네.
네. 아, 퍼서 쓰는 것도 다 썩어가지고.
어, 맞아요. 그거 썩더라고.
네. 그리고 요거 쿠팡에서 샀습니다만 이제 마스크팩입니다. 뽑아 쓰는 휴지처럼.
오, 우와.
그래서 이제 뭐 좀 피곤한 날이나 아니면 좀 해, 좀 했으면 좋겠다 싶은 날 뽑아서 쓰고, 네, 그런 느낌인 거죠.
어, 아, 물티슈 같은.
하나 뽑아서 보여드릴게요. 뽑으면 여기 끝에 여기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잡고 이렇게 톡 뜯으면 돼요.
어, 뜯어갖고.
네.
아, 우와.
그 냉장고에 원래 보관 안 해도 되는데 전 차갑게 쓰고 싶어서.
아, 이거 아이디어 되게 좋다.
네, 그래서 요렇게 좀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어, 어, 좋다, 이거. 해서 여기에는 이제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제 옷장인 거죠.
그리고 여기는 옷장이죠, 옷장. 네.
아, 근데 정리를 되게 깔끔하게 해놓으셨다.
이게 원래는 행거를 썼었는데 행거가 좀 지저분해 보여가지고 그나마 좀 깔끔할 수 있, 있는 방법이 없을까 찾다가 이렇게 했고.
음. 어, 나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네.
이거 뭐라 그러지?
아, 이거 에어컨.
턱스크? 턱 마스크 같은 거 있잖아요. 에어컨 마스크.
네네네네네, 에어컨 후드가 이게 어 괜찮아요.
어, 이거 실제로 쓰면 어때요?
그러니까 방향이 밑으로 가거나 이쪽으로 가거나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되는데 이거 위로 가고 맨날 그거 하기 귀찮아서 그냥 얘 하나만 해놓고 그냥 신경 안 써도 되는.
아, 음, 음, 예, 예. 아,
네.
아,
생각보다 뭐 근데 너무 비싸요. 좀 만 오천 원인가? 였는데 이 플라스틱 쪼가리가 만 오천 원까지 갈 그게 그건가?
어. 아, 하긴 그냥 플라스틱일 뿐인데.
막 네, 아이디어 상품인 거니까.
예. 아, 그쵸. 여기 밖엔 베란다인가요?
아, 여기는 밖은 바로 그냥 골목입니다.
아, 그냥 바로 골목이구나.
네네.
그리고 여기 이제 있고, 이제 침대에서 이제 여기서 주무시고.
음. 네, 침대. 네, 침대에 자는 데고 그나마 감성 좀 부리려고 저 그림 하나 붙여놓고.
네. 어. 데이비드 호크니.
네, 호크니. 그리고 요즘 집에서 네, 네, 취미를 좀 찾다가
근데 다트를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이게, 예. 아니 이게 그 뭐지? 원래 집에 있는 분들은 자석으로 돼 있어갖고 좀 요런 느낌인데, 아 이게 선도 있네?
네. 아, 그러니까요. 네. 나 여기 다 해놨죠. 네.
아, 아,
그러니까 이 거리가 나올 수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었어요.
아 제가 또 다트 좀 하거든요.
아, 정말요? 아, 진짜 좀, 좀, 좀 하시네.
죄송해요. <laughs>
진짜로 조금 하시네요. 진짜로 조금 하시는구나. 잘 안 해요.
어, 이거 얼마예요?
이거 삼십만 원.
아, 비싼데?
비쌉니다.
근데 왜 이렇게 비싸지 저게?
우리나라 게 아니라서. 아이고, 아이고.
어.
저도 똑같네요.
<laughs> 그래.
그렇게 했고, 뭐, 여기 자는 공간이고요.
음. 네.
이렇게, 이게 안마기가 제가 두 개인데, 하나는 이제 손 안마기.
아, 손도 안마를 해요?
네, 손 안마기랑 이제 이거는 눈 마사지기.
우와. 어, 네.
제가 불면증이 좀 심했거든요.
네네.
잠 드는 게 되게 오래 걸리는데 얘랑 얘랑 같이 하면 좀 쉽게 잠드는?
어, 저 손 안마기 해봐도 돼요?
네. 아, 그럼요.
어. 아, 이게 안에서 꽉 조여주네.
네. 네.
그거 같다.
네.
혈압 재는 거.
아, 맞아요. 팔 그거 혈압 재는 거.
네. 여기는 이제 보통 이제 식사하시는, 그러니까 이제 좀 조리하거나, 예.
네. 그러니까 주방에 대한 느낌인데 사실 집에서 요리를 거의 하는 일은 없어요.
예, 그래서, 음.
해봤자 라면 끓이는 거 말고는 없어서 그냥 이거는 빨래통인데 그냥 여기다 올려놓고 쓰고요.
예.
그래서 라면 끓일 때는 이제 얘를 빨래 건조대 이렇게 놓고 얘만 이렇게 내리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요리를 하긴 하는.
아. 아, 나 그리고 너무 궁금했던 게 이게 화장실을 제가 잠깐 찍어도 될까요?
네. 어, 네네.
여기 보면은 제가 아까 이제 옷에 이제 손 씻고 이제 봤는데 일단은 에어프라이어가 저기 있어요.
네. 아, 네. 이 집이 베란다가 없어서 고기를 한번 구우면 진짜 한 일주일 동안 냄새가 안 빠지거든요.
아, 냄새 엄청 빠지네.
네. 그래서 저기다 놓고 이 가운데 문을 닫는 거죠.
아.
그리고 고기를 돌리면 그나마 냄새가 좀 빨리 빠지는.
음. 아, 맞네.
창문에다 붙여놓는 게 제일 좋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네, 저기다가 네, 저기 놓을 수밖에 없었어요.
아, 그래서 저기 있구나. 아, 그리고 이거 어때요? 레이저핏.
괜찮아요. 그러니까 면도기 좀 더 오래 쓸 수 있게 되는 아, 느낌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진짜 그렇게 돼요? 아,
아, 그리고 이거 꿀팁. 이게 화장실에 저희 집에 이렇게밖에 없었어요.
아, 그러네.
아, 그러니까 똥 싸다가 이게, 이게 안 된단 말이죠. <laughs> 그래서 앞에다가 하나 뭔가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쿠팡에 파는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제 이렇게 열고 원래 그냥 압축으로 이제 붙이는 건데 좋은 게 이제 핸드폰 볼 때 이제 계속 보다가 만약에 일을 끝났을 때 얘를 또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 그래서? 아.
그냥 이렇게 놓는 거죠.
아, 올려놓고 이제 어차피 방수 되니까 요즘은 하고 샤워하고.
이렇게 놓고 네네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뭐 하고 그 다음에 샤워까지 하고 물 튀어도 되니까 네, 뭐 자취남 틀어놓고 이게 거울로 보이거든요.
아, 그치. 예.
또 거울로 이제 비춰서 보면서 이제 씻고 그러고 이제 나갈 때 이렇게 들고 나가는 네, 이 꿀팁입니다.
음, 어, 이거 좋다.
어, 왜냐면은 이게 나도 보통 이게 이런 걸 좀 설계를 좀 이상하게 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음. 아, 맞아요.
저도 이제 느끼면은 어떻게 뭐라고 쳐야지 나오지 이런 거?
아.
화장지 거치대? 화장실 화장지 거치대 좀 이런 느낌인가?
뭐 그런 거 치면 이렇게 나올 겁니다 아마. 네, 비슷하게.
음, 오, 좋다. 어, 감사합니다.
네네. 그리고 요거는 향 피우는 거?
오, 이거 뭐예요, 이거? 인센스 스틱.
그 이름까지는 모르겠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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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또 멋이 있네.
꽂아서 이렇게 불 붙이면 여기 재 떨어지는. 네. 아, 저 못보다는 이제 집에 혼자 있을 때 호레비, 그 남자 혼자 사는 집이 제일 힘든 게 진짜 냄새예요.
아, 맞아요.
네, 호레비 냄새를 제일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되게 공감된다. 그 냄새.
네. 남자 혼자 사는 집 보세요.
음.
여기 페브리즈, 페브리즈도 꼭, 네, 챙기시고.
왜 그 냄새가 날까요? 어.
네.
어때요? 찍어보니까.
이게 분량이 나올까 싶긴 하지만, 네, 열심히 했으니, 네, 어떻게든 만들어 주시겠.
<laughs>
아, 그리고 마지막 제가 자취남 그를 나간다고 했더니, 아, 그럼 꼭 나가서 이거를 그 선물로 드리라고.
아, 어, 네, 자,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선물로.
잘 먹겠습니다. 이거 남자한테만 계속 가네요.
요거 꼭 팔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